네.
문제 읽어.
영희는 진하기가 이십이 퍼센트인 설탕물 삼백오십 그램을 만들었고 용희는 진하기가 십오 퍼센트인 설탕물 육백 그램을 만들었습니다. 누구의 설탕물에 녹아 있는 설탕의 양이 얼마나 더 많은가요?
설탕은 영. 그러니까 삼백오십 곱하기 영 점 이지.
네.
용희는 얼마야? 육백 곱하기 영 점 일오지.
네.
그러면 삼십오 곱하기 이 점 이 해도 돼, 안 돼? 육 곱하기 십오 해도 되지.
그쵸.
그럼 구십 그램이고 이거는 삼십오 곱하기 이십일을 먼저 해. 칠십, 칠십. 이게 칠십칠밖에 안 되네. 그러니까 여기가 더 크지. 십삼 그램 더 많지. 이해가 돼?
네.
그 다음 팔 퍼센트 소금을 이백 그램. 그러면 공식 소금 플러스 물분의 소금 곱하기 백이 진하기 공식이지. 그래 안 그래?
맞아요.
그 다음에 팔 퍼센트 소금을 이백 그램 밑줄 치고, 소금물이라 그랬으니까 여기 소금물이 이게 그러니까 이백을 여기다 써야 되지. 그 다음에 소금은 얼마? 이백 곱하기 영 점 영팔이지.
아,
그러니까 십육 그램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그 다음에 더해야지. 삼백 그램이니까 여기 삼백 그램 섞었지.
네.
그 다음에 여기 십오 퍼센트니까 사십오 그램 나와 안 나와? 어떻게 이렇게 빨리 나와?
네.
삼백 곱하기 백분의 십오잖아. 사십오 맞잖아. 얼마야? 육십일, 오가 되겠지. 십이 점 이 퍼센트 나와 안 나와?